고 제가 어제 이것저것 묶어준다고 분명히 왔었는데 얘를 놓쳤네요. 아, 파프리카입니다. 아, 이러면 어, 이거 아, 얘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근데 끝부분이 약간 붙어 있어서 일단 놔둬는 보겠습니다. 근데 쉽지 않겠죠. 지금 하나 둘 보이는데 작은 것까지 세 개, 여기 아, 꽃들이 막 피고 있는데 너무 아깝습니다. 여러분들 어젯밤에 비가 불었나요? 아, 바람이 좀 불었었나요? 아우, 이렇게 무너져 버렸네요. 그 여러분들 좀 무거운 애들 있죠? 가지, 파프리카, 그 다음 고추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좀 요런 애들 가지 잘 묶어, 가지가 아니고 줄기죠, 줄기. 잘 묶어 주셔야지 이런 일이 또 반복되지 않습니다. 아, 제가 어제 분명히 묶어준다고 고정해준다고 왔었는데도 이 모양이네요. 안타깝습니다. 어, 그래서 늦기 전에 조금이라도 더 묶어주고 얘는 일단 놔둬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살아주면 정말 다행이고 생명력이 정말 대단하죠. 또 이렇게 이 상태로 살기도 하거든요. 이 상태로. 그리고 나머지 줄기들 이렇게 줄로 여기를 연결해서 어, 더 부러지는 일이 없도록, 없도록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연결 좀 해줘야겠네요. 아, 가지는 해줬는데 다른 고추도 해줬는데 하필이면 얘를 안 해줬네요. 어제 느낌에 얘는 괜찮겠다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밤새 비가 많이 오고 바람이 많이 불었던 것 같아요. 아유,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하시고 태풍이 또 올 수 있잖아요. 그래서 한번 확인해서 꼭꼭 묶어주시기 바랍니다. 더 이상의 피해가 없도록 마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따봉.